반갑습니다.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와 유튜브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한 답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또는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모든 답변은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슈가 하나 있었죠. 을왕리 음주운전 사건 다 뉴스를 보셔서 아실 겁니다. 을왕리 사건에 있어서도 음주운전 방조죄가 문제가 됐습니다. 음주운전 방조죄도 형법 총칙상의 일반 규정에 의해서 처벌이 되고 있는데요. 해당 규정은 형법 제32조 종범의 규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는 종범으로 처벌한다 써있죠. 종범의 형은 정범, 그러니까 음주운전자를 정범이라고 하고요. 정범의 형보다 감경한다 라고 써있습니다. 채널 A 뉴스에 따르면 이 방조에 대한 행위 태양이라고 하는데 어떤 모습이란 뜻이에요. 어떻게 해야 이제 방조범이 성립이 되는지 뉴스가 좀 나왔는데요. 그걸 좀 소개를 할게요. 음주를 한 걸 알고도 차 열쇠를 줬거나 음주를 권유 독려한 뒤 동승했거나 지휘감독 관계에 있는 사람의 음주운전을 방치했거나 음주운전이 예상되는데 술을 제공하면 입건될 수 있다. 뉴스를 보면 적극적으로 이렇게 방조행위를 해야 성립이 된다고 보는데 실무상에서는 사실 그렇지는 않고요. 일반적으로 동승한 것만으로도 얼마든지 처벌이 가능해요. 보시면 나와 있지만 음주운전이 예상되는데 술을 제공하면 입건될 수 있다. 이건 <laughs> 굉장히 추상적인 규정이잖아요. 애가 음주운전 할지 안 할지 어떻게 예상을 합니까? 그죠? 사실 그래요. 경찰관의 재량에 의해서 방조범이 성립되느냐 성립되지 않느냐가 굉장히 많이 갈립니다. 여기 이제 뉴스에 보면은 뭐 이런 어떤 구체적인 행위성이 있어야 적용이 된다라고 써 있는데 실무상에는 사실 그렇지 않고요. 다만 고의성이 없는 경우에는 입건을 못해요. 음주운전자가 운전하는 차에 탔는데 소위 꽐라가 된 거죠. 정신이 없어. 깨어나고 보니까 경찰관이 와가지고 조사하고 있고 난 뒷좌석에 이렇게 자고 있고 여긴 어딘가 나는 누군가 이런 일이 있다면은 방조범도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실수로 잘못한 것도 과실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방조의 처벌 규정에는 과실범 처벌은 못해요. 고의가 내포되지 않으면 처벌이 안 됩니다. 그러나 이거를 악용하면 안 되겠죠. 괜히 또 제가 이거 이야기한 게 아닌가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방조범 처벌에 대한 실무상 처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채널 A 뉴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르코크님, 가해자 엄벌을 요청하는 법. <laughs> 네, 무섭네요. 네. 괜찮습니다. 피해자분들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세요. 저는 공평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가해자가 굉장히 이제 괘씸하게 나왔다고 해요. 이제 처벌을 좀 세게 하고 싶다. 이때는 근데 사실상 이 음주운전 피해자가 형사재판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긴 해요. 현실적으로 그렇고요. 다만 이제 진정서 같은 것들을 검사님이나 판사님께 계속 낼 수는 있어요. 피해자가 합의도 안 하고 괘씸하고 뭐 피해 회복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는 것 같다. 엄벌에 처해 주십시오. 이렇게 문서에 써가지고 검사님이나 또는 판사님께 드리면 그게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좀 가해자에 대한 책임 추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낮은 자세님, 음주운전 교통사고. 자, 차량 2대, 인피 4명, 2명은 병원 갔고 2명은 병원에 갈지 모르고요. 알코올 농도 0.111, 30년쯤 전에, 이미 오래됐군요. 그건 뭐 이제 30년 전 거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일단은 이제 사람이 4명 다쳤기 때문에 합의에 대해서 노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형사 합의가 좀 좋은 조건에서, 유리한 조건에서 된다면은 가급적 하시는 게 좋겠고요. 한 명이라도 하시는 게 좋겠고요. 민사 합의는 당연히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업급여 수급증명서 등을 수사기관과 그 다음에 법원 등에 제출하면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무래도 좀 많이 힘들다는 게 어필이 되니까. 그래서 실업급여 수급증명서는 꼭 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실업급여 수급자의 경우에는 벌금이 나왔을 때 검찰청 징수계에 가서 실업급여 수급 자격 증명원을 내면은 벌금 분납이 가능해요. 이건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일기예보님, 음주운전 처음. 쭉 보면요. 네. 자, 주차되어 있는 트럭 뒷부분을 추돌을 했고요. 인사사고는 없다고 하네요. 네, 트럭을 이렇게 박았으니까 그렇게 크게 사고가 나진 않았을 거예요. 농도가 적혀있지 않아가지고 제가 구속이 된다 안 된다 하기가 좀 애매한데, 사람이 다치지 않았기 때문에 농도가 높다고 하더라도 뭐 구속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농도를 안 적어주셨어요. 부산 헐질님, 오토바이 음주운전, 벌금 및 처분, 음주 농도는 0.150, 벌금은 한 800에서 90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재물 손괴가 없다면 면허 취소는 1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도로교통법 148조의 2를 확인하시면 벌금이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십시오. 중민님, 재판 결과가 언제쯤 나올까요? 6월 22일 적발, 7월 3일 검찰청 송치, 7월 7일 검사님 지정, 7월 27일 약식기소. 벌금을 내라고 연락이 올까요? 약식기소가 됐으면 약식명령 통지서가 와야 돼요. 일반적으로 바로 와요. 약식기소가 되면은 판사님이 거의 그냥 그대로 약식명령 내리는 경우가 거의 99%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 그대로 오기 때문에 벌금 준비해놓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계속 안 오면은 이제 약식명령 그 통지서가 송달 불능으로 이렇게 반송이 됐든지, 아니면 전자약식을 갖다가 이렇게 진행해놨는데 전자약식인지 모르고 내가 착각을 해가지고 등기를 기다리고 있든지, 이 둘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천마선희님, 교통사고 대인피해 종합보험 미가입 8월 7일 정비가 끝난 차량을 차주 대신 빼주다가 정비공이라고 하시네요. 아이고, 안타깝게도 할머니를 부딪혔어요. 그래서 할머니를 병원에 보내드리고 조서를 썼고 할머니는 전치 6주가 나오셨고요. 근데 음주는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음주에 대한 건 안 나와 있어요. 합의를 보려고 하는데 할머니 아드님이 합의금의 의견 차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린 거는 음주운전 사고인 줄 알고 답변 드렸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게 음주운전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좀 답변을 다르게 좀 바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공탁을 거신다고 하는데 공탁도 상대방 인적사항을 알아야 돼요. 근데 그 인적사항을 알기 위해서는 정보 회신을 해야 되는데 피해자가 협조를 안 해주면 정보 회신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공탁 자체도 사실상 어렵다라고 보셔야 할 것 같고, 과실 비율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음주운전 사건인 줄 알고 좀 답변을 남겨드렸었는데 음주운전이 아닌 것 같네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게 음주운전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되진 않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지금 이 사건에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종합보험만 가입이 돼 있었으면 이게 교통사고 처리특례법 적용이 안 돼요. 근데 교통사고 처리특례법 같은 경우에 중과실 사고라고 해도 이 종합보험만 가입돼 있으면 크게 문제가 안 되거든요. 지금 종합보험이 가입이 안 돼서 문제가 된 거라 그렇다 해서 뭐 실형까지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일단은 치료는 해주셔야 돼요, 할머니. 네, 그래야 나중에 구상권 청구라든지 이게 안 옵니다. 자, 윙윙이님, 미성년자 음주운전, 면허가 있는 미성년자입니다. 보통은 이제 미성년자 음주운전은 오토바이 때문에 많이 걸리죠. 자, 미성년자가 음주운전에 걸리면 보통 벌금보다도 이제 소년법이 적용이 많이 돼요. 소년법 제32조를 보면은 이제 수강명령, 사회봉사명령, 보호관찰, 그리고 이제 10호 처분이라고 하죠. 10호. 호통판사라고 하는 그 천모 판사님 보시면은 10호 판사라고 해요. 10호 처분 하도 많이, 많이 해가지고 되게 유명하신 분 계시죠. 근데 이 10호 처분은 이제 소년원 가는 건데 소년원까지는 안 갈 것 같고 소년법으로 적용이 돼서 벌금 대신에 뭐 사회봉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삼진입니다. NSH님, 14년도, 16년도, 20년도. 근데 16년도에 집행유예가 한 번 있습니다. 위험하죠. 네. 자, 이 경우에는 집행유예가 한 번 있는데다가 세 번 적발됐어요. 6년 안에 세 번, 6년 안에. 무리를 하셔서라도 변호사 선임을 하시길 바랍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또는 전문성 있는 변호사님들을 알아보시고 최소 3분이나 4분 정도는 알아보시고 컨택을 해보시는 게 좋겠고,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떤 변호사님을 선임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변호사가 좋은 변호사인지 코치라도 해줘라. 제가 특정한 변호사를 선임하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런 이런 변호사를 선임하면 좋습니다라고 어떤 가이드라인 정도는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걸 원하신다면 전화는 주십시오. 그러나 특정한 변호사는 제가 얘기를 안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선생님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선 변호사를 선임하면은 판사가 더 안 좋게 본다고 이제 써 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판사님도 판사를 그만두면 변호사를 하셔야 되는 분이에요. 근데 자기의 미래 직업인데 변호사 왔어? 뭐야 이거? 더 엄벌 처해야겠네. 뭐 이런 식으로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변호사 제도라고 하는 것은 사인의 방어권 행사를 위해서 당연히 필요한 거예요. 반드시 필요한 제도입니다. 변호사 선임을 했다고 해서 뭐 판사가 이렇게 괘씸하게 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건 굉장한 오해입니다. 광님, 경찰서 출석 요청 받았습니다. 경찰서 출석 전에 별도로 준비하면 좋을 것이 있을까요? 제가 항상 반성문 하나 가져가면 좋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절차에 대해 설명해달라고 했는데 절차는 그 댓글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매력 영웅님, 주차장 음주단속 0.194 나왔고 주차장 차단기가 있는 빌딩 내 지하 5층 기계식 주차장 대리기사를 기다리던 중 적발됐습니다. 주차장 내에서 걸렸기 때문에 행정처분은 안 받죠. 면허는 취소가 안 되고요. 형사처분만 나오겠죠. 0.194면은 일단은 벌금이 한 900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변호사 선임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나눠서 얘기해 드리고 있다는 걸 꼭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변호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제가 반드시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필요 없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변호사 선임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가르마를 타고 있으니까 뭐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얻는 것도 없잖아요. 뭐 특정한 변호사 선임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 다만 제 의견이 거의 맞을 겁니다. 웬만해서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네이버 카페에 Q&A 게시판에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댓글로 답변을 달고 있지만 영상에 나오는 답변들은 그 중에 추려서 답변을 드리고 있다는 부분들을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은 반드시 달아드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가해자든 피해자든 언제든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7년째 비대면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걱정 없이 업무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